제주도에도 실내 서핑장이 생겨서 가보았다. 관광대 근처인데 주차장도 넓어서 주차하기 쉽다. 처음 갈 때는 가오픈 기간이라서 많은 사람이 없어서 좋았다. 인테리어는 깔끔했다. 나도 처음 보았지만 오래 버티다 보면 위험하니 처음에 안전에 빠지는 법을 알려준다. 기초는 위에서 배우고 들어간다. 아이들도 처음이라 어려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처음부터 너무 잘 버틴다. 나도 한번 같이 신청해볼 걸 못해서 아쉬움이 남았다. 아이들이라 그런지 방향도 잘 잡는다. 그래도 잘못하면 서핑을 타자마자 바로 떨어질 수 있으니 약간의 긴장은 해야 한다. 실내 서핑의 장점은 파도가 계속해서 나오니 조금만 신경 쓰면 빨리 배울 수 있어서 좋다. 하지만 조금만 균형을 잃어도 넘어가니 코어 운동에 중요한 스포츠다. 아이들에게 물어보니 정말 재미있다고 한다. 한 시간도 안 되어서 일어서서 탈 수 있으니 해변의 서핑과는 다르다. 해변은 파도가 와야지만 제대로 탈 수 있는데 여기는 운동풀이어서 많은 연습이 된다. 처음에는 손으로 잡아주지만 나중에는 줄로 잡아주는데 자세도 잘 나오고 더 재미있다고 한다. 내려올 때는 옆에 앉아서 내려오는데 미끄럼틀 같아서 내려오는 것도 신난다. 처음에는 줄로 잡지만 조금 연습하니 멋진 서퍼가 한 명 탄생한 것처럼 혼자 탈 수 있어서 매우 만족감이 높다. 두 시간 만에 자유자재는 아니지만 탈 수 있는 것이라 날씨와 상관없이 즐길 수 있어서 좋다. 아이들과 꼭 와보길 바란다.